네, 용인특례시 송년탁구대회 단식 사 강입니다. 네, 준결승 사 강에서는 이제 방시훈 선수를 만났는데요. 음, 요즘에 이제 좀 젊은 친구들이 조금 용인시대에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젊은 친구들은 뭐 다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빠르고 기술들이 다 좀 백드라이브, 하드라이브 선진 기술들이 많고 또 성장도 빨리 하기 때문에 네, 좀 항상 좀 긴장하고 게임을 들어가는 편입니다. 음. 조금 구력이 짧거나 이제 노련미가 없어서 그렇지 평범하게 줘서는 뭐 백드라이브, 하드라이브 막 다 들어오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하고 하면 집중을 많이 해야 돼요. 핸디가 네 점이고 삼 판 이 승이다 보니까 초반에 집중을 바싹 했습니다. 조금만 느슨하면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서 초반부터 좀 빡세게 하자, 일 세트에 좀 잘하자, 이런 마음으로 게임에 들어갔습니다.
김정우 탁구클럽 김선영 오세요. 자, 일 타.
어, 이 맞드라이브에서 중진에서 역시 제가 파워에 밀립니다.
고원영, 장찬, 김영일, 노석규.
육 대 오. 저는 파워나 스피드에서는 밀리기 때문에 흔들고 미스를 유발하고 해서 좀 게임을 풀어 가려고 했습니다. 나이스. 몸이, 몸이 빠르네요. 칠 대 육. 육 대 육까지 따라가서 잡히면 너무 아까운 세트라, 예, 팔 대 육 벌어지면서 제가 조금 긴장을 했었습니다. 아, 이거 찬스볼인데. 찬스볼인데 이거 미스하고서는 이제 조금 더 긴장을 했던 것 같고요. 예, 긴장하니까 이거 바로 서브 미스 나오고. 제가 이번 대회 때 서브 미스를 몇 개 했어요. 요즘에 서브가 최근 들어 갑자기 좀 또, 또 다시 안 들어, 안 들어가지더라고.
노미영, 백봉환,
음, 제가 삼십이 강에서 얘기했듯이 제가 요즘에 내년부터 배드민턴을 치려고 배드민턴을 조금 연습했더니 서브가 안 들어갑니다. 예. 팔뚝하고 손목에 이게 탁구랑 좀 감각이 틀렸어서 그런지 좀 조금 이번 대회 때 서브 미스 때문에 고생을 했습니다. 자, 이 세트, 일 세트는 제가 졌고요.
지현석, 장문석. 지현석, 장문석.
일 세트는 졌어도 이제 일 세트를 해보면서 서브나 이제 스타일을 다 파악은 했기 때문에 차분히 이제 따라가려고 생각했습니다. 사 대 삼. 네, 초반에 사 대 사로 따라가면서 조금 이제 마음이 편해졌습니다.
하지만 저기 가면 네 목숨, 여기 있으면 네 목숨이 위험해. <laughs> 여기 있으면.
아, 네. 랠리가 좋았는데 어려운 포인트에서 제가 버텨서 한 점을 땄습니다. 칠 대 사. 이번 세트는 완전히 지금 흐름이 저, 저쪽으로 넘어왔습니다. 이렇게 되면 원래 이번 세트를 포기하는 이제 하위부수 분들도 많은데 방시훈 선수는 끝까지 지금 역전당했는데도 끝까지 하려고 집중해서 하더라고요. 또 서브미스. 어, 이번 시, 이번 때, 때 서브미스 벌써 한 네다섯 번째인 것 같습니다. 구 대 육. 자, 방시훈 선수도 서브미스 하면서 이제 십 대 육. 이번 세트는 어차피 조금 기울어진 상태라 조금 타격이 덜할 거고요. 네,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일 대 일이 되면서 이제 삼 세트 들어갔습니다. 제가 왕년에 옛날에 서브 때문에 엄청 고생한 적이 있었거든요. 이게 제 근육이 제 맘대로 듣질 않아서 서브 넣기가 두려울 정도로 제가 서브에 트라우마가 있었던 때가 있었습니다. 펜홀더 치고 세이크 치고 중펜 치고 왔다 갔다 세 개 하다가 이게 어느 순간 근육이 짬뽕이 돼서 서브가 제 맘대로 안 들어가지더라고요. 그래서 언젠가 한 번은 제가 펜홀더 라켓을 세이크처럼 자꾸 서브를 넣은 적도 있었습니다. 펜홀더로 서브를 넣으면은 이거 헛스윙이 자꾸 나가지고 공이 맞질 않더라고요. 몸이 제 말, 제 말대로 안 들어서.
최춘기, 최성찬.
네, 이번에는 방시훈 선수가 자꾸 돌고 적극적으로 공격하길래 제가 서브를 포핸드로 기습 서브를 넣어서 점수를 땄습니다. 그래서 이제 사 대 사, 오 대 사 초반에 또 잡혀서 저는 좀 편해지고 방시훈 선수는 이제 조금 급해졌을 겁니다. 네, 제가 이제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. 육 대 사로 이제 역전했습니다. 네, 칠 대 사. 네, 지금 제가 마음 편하니까 이런 것도 원래 가볍게 타고 연결하는데 지금은 좀 과감하게 세게 했습니다. 백플릭을 좀 시도했고요. 자, 팔 대 오. 자, 구 대 오로 다시 앞서가고요. 자, 이렇게 되면서 매치 포인트 십 대 오. 네, 이렇게 끝나면서 경기는 이 대 일로 승리해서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